시청자 여러분, 해주부티비입니다. 오늘은 호주주식 BHP 황제 배당주 십 퍼센트 배당 수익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HP 그룹이라고 해서 호주에서 굉장히 큰 광산을 가진 회사가 있습니다. 이 회사의 주가는 사십 불 정도 되는 회사고, 이전에는 오십 불대까지 올라갔던 회사의 주식인데, 여기를 제가 왜 주목하냐면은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이 원자재 호황이 오게 되면서 여기서 돈을 굉장히 많이 벌었습니다. 그래서 순이익을 삼십 조 정도 벌었고요. 레비뉴가 육십오 조가 돼서 이전과 비교했을 때 유례, 유례가 없는 사상 최고치의 실적을 기록했고요. 거기에 더해서 배당금을 이 점 사 불이나 지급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총 배당금을 계산해 보자면은, 어, 삼월달 그리고 구월달 배당 사 점 사 불을 현재 주식의 가격으로 나눴을 때 약 십일 퍼센트의 배당 수익률을 보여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뭐 미국에서 배당 많이 주는 주식을 봐도 오 퍼센트 이렇게 주는 주식들이 많아요. 그래서 호주에서 이렇게 십 퍼센트 이상의 배당을 주는 배당주에 투자를 할 수 있다라면은 뭐 나쁘지 않은 현금 흐름을 창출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 기업의 배당을 억지로 주는 게 아니죠. 억지로 주는 게 아니고 어떤 배당주들은 기업의, 어, 기업을 깎아 먹으면서까지 배당을 주면서 배당을 많이 주는 척하는 것들이 많은데, 여기 같은 경우는 그게 아니다. 퍼포먼스 자체가 굉장히 좋게 계속 유지가 되고 있고, 어, 캐시 플로우도 좋았기 때문에 거기에서 배당이 많이 발생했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으로 봐서도 배당을 많이 계속 줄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될 수 있겠다 생각됩니다. 거기다가 이 기업의 사업 구조가 앞으로 미래에 굉장히 많이 필요한 광물들에 대한 사업, 사업을 갖고 있기 때문에 철광석, 구리, 니켈 이런 것들은 많이 필요하거든요. 계속해서 필요한 것들이고, 거기에다가 이제 에너지 기업, 에너지도 있고, 석탄, 석탄은 좀 많이 없어질 거긴 한데 에너지 쪽, 구리, 철광석 계속 사용될 분야의 사업 구조를 갖고 있어서 미래를 봤을 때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EBITDA 마진도 칠십일 퍼센트, 뭐 육십일 퍼센트로 굉장히 높죠, 마진이. 그리고 지속적인 투자를 하면서 뭐 exploration 같이 탐사하는 것들 있죠. 니켈과 구리에 대한 탐사에다 돈을 쓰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구리, 니켈의 또 탐사 이쪽에도 돈을 굉장히 많이 쓰고 있고요. 약 십 조 정도, 십 조를 추가적으로 자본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백 메가톤 이상 추가할 수 있는 그런 또 캐피탈 이런 쪽을 또 하고 있고, 어, 자본 구조 개선, 개선에도 굉장히 많이 돈을 투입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는 십 조씩 capital expenditure를 하면서 배당까지 주기 때문에 뭐 저는 정말 좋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어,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전 세계적인 경제 구조 상황 속에서도 현재 중국과 그리고 전 세계 다 나, 나머지 국가들의 어, 이런 변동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변동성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뭐 에너지 crisis, industry cost curve, 인플레이션 부분에 있어서 뭐 이 manufacturing supply chain의 움직임도 개선이 됐다가 뭐 다시 이제 안 좋아질 가능성도 있고 해서 원자재 가격이 충분히 변동성을 가지고 움직일 수 있다 생각하고 있고요. 또 앞으로 추가적 강세가 일어날 수도 있다라는 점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안티 인플레이션 이런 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좀 노력을 하고 있어서 진짜 물론 좀 안 좋아, 더 안 좋아질 수도 있어요. 안 좋아질 수 있고 금리 인상했을 때 원자재 가격의 하락이 올 수도 있겠죠. 하지만 여러 가지 요인들을 있다. 아직도 작용하고 있는 요인들이 있고 그럼으로 인해서 하반기 때에 원자재 강세를 예측하는 그런 의견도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상 호주주식 BHP 황제 배당주 십 퍼센트 배당 수익률 가지고 있는 기업에 대해서 분석을 드렸습니다. 코카콜라와 같은 기업이라 생각하고 있어요. 그 대신 이 기업은 자재에 관련된 기업이죠. 철강, 그 다음에 구리, 어, 니켈 이런 기업인데 앞으로 미래가 좋다 생각하고 있고 배당 투자하는 사람들에 있어서는 계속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서 현금 흐름 창출을 통한 배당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매력 있는 기업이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